지금 그 컨텐츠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제 포켓몬 덕후들을 포덕이라고 하잖아요.
네.
정말 제 지인 중에 포덕이라고 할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. 정말 그 모든 팩 시리즈를 다 구입했고 집에 인형이나 굿즈들이 있는 그 친구가 있는데, 그냥 그 친구랑 좀 대화를 하다가 포켓몬고를 지금은 자기는 안, 안 하는데요. 왜 그러냐 물어봤더니 포켓몬고를 지금으로서는 배틀도 없고 오로지 그냥 포획만 있는 상태에서 이게 무슨 재미냐.
음.
포켓몬의 진짜 배틀은, 아, 포켓몬의 진짜 재미는 체육관이나 배틀 등 다양한 이런 컨텐츠들인데 지금 포켓몬고에서는 그런 게 하나도 없다. 라는 이야기가 나와요.
그러니까 체육관 배틀뿐만 아니라 다른 일 대일 배틀도 원한다는.
그쵸? 트레이드와 일 대일 배틀 등이 가장 중요한 건데 지금으로서는 그게 없다. 컨텐츠로서 즐길 게 너무 없기 때문에 오히려 포켓몬고를 들고 다니기보다는 닌텐도에서 포켓몬 칩을 넣고 하는 게 훨씬 재밌다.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
그러니까 이것도 솔직히 포켓몬GO도 일단 아이디어나 출시는 딱 좋았잖아요. 그 AR 시스템을 해가지고 포획하는 그 순간을 노린다라는 개념에서 참 신선한 느낌이었었는데, 어, 어떻게 보면 이건 약간 전 예상되는데 닌텐도가 일부러 그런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.
음흠. 일부러.
왜 그 이거 개발사였던 나이언틱이라는 회사는 아마 그런 것까지 다 원해서 얘기를 했었을 거예요.
그렇죠. 처음에 나왔던 티저 영상에서는 트레이드와 일 대일 간의 배틀 등의 영상도 있었어요, 사실상.
네, 근데 닌텐도가 닌텐도의 구- 아직까지 고질적인 문제가 솔직히 닌텐도가 그, 그렇게 모바일 게임 내라 출시해라 했는데도 굳이 안 내고 자기네들 디에스 그 콘텐츠를 팔아먹기 그걸 고집해왔거든요.
음. 그렇죠.
그나마 조금 마음을 조금씩 연 게 포켓몬 고예요.
음.
근데 이거에 대해서 좀 인기 빨아서 좀 가나 싶었는데 업데이트 안 됐다는 소리는 또 뭔가 팔아먹으려고 일부러 그런 거 아닌가라는 얘기가 돌고 있어요.
어, 그런 이야기가 나돌고 있다면.
왜냐면 어, 포덕이라고 하셨잖아요.
그렇죠.
시리즈가 계속 나오죠.
계속 나옵니다.
전 시리즈는 어떻게 되나요?
예?
지금, 지금 뭐 썬문이라고 하잖아요.
지금 썬문이죠?
썬문 전에 있던 시리즈는 어떻게 끝났나요?
저는 그 전에 있던 시리즈들은 하... <laughs> 체육관을 끝내고 그 다음에 그 비하인드 스토리를 끝내고 그 다음 자유 플레이입니다. 그냥 완전히 오픈월드로 끝내버려요.
그쵸.
네.
닌텐도가 그래요.
아,
이건 순전히 닌텐도 잘못이에요.
음.
그러니까 닌텐도는 업데이트 개념보다도 새로운 게임 만들면 되지라는 개념에서 나왔을 거예요.
사실상 포켓몬을 할 때 이 새로운 게임 이전에 도감 문제라든지 이런 걸 생각하면은 오히려 오픈 월드가 훨씬 편해요.
그쵸?
하지만 지난 이천십칠 년 이월 십칠일 포켓몬고가 업데이트되었습니다. 치코리타, 브케인, 리카오 등의 포켓몬스터 금은에서 나오는 팔십 마리 이상의 포켓몬과 새로운 게임 기능을 추가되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지난 구일 나이언틱 존 행크 대표가 해외 언론 웨이포인트에서 포켓몬GO 배틀 기능과 트레이드 기능이 곧 개발 완료되어 추가될 예정이고, 그리고 이 기능은 포켓몬고의 기본 기능임을 밝혔습니다. 포켓몬고야, 의심해서 미안해!